너무너무너무 추워. 강솔비 말로 이길 것 같아요. 평생 라면 먹기. 라면이 제일 좋습니다. 성폭행의 경우 최명은 성폭행 피해자지만 뇌물수수는 뇌물 공여자로 피의자가 됩니다. 단발좌. 딕션 천재는 아닌 것 같거든요. 완전 다른 사람. 임. 덕개못. 덕후는 개를 못한다. 동물농장. 코드쿤스트 플라워. 코드쿤스트 노래 너무 좋아해요. 모두들 모두에게 영광을. Cheers.
이, 수,
이런 순간이 오다니 경이롭구나.
경.
<laughs>